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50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받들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대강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어둠을 이기시고 빛으로 오신, 또 세상의 어둠을 빛으로 이기신 주님을 생각하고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초에 벌써 두 개가 밝혀졌습니다. 오늘부터 성탄까지 성경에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예언한 말씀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구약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이 땅에 오시는 예언의 말씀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고난받는 종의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이사야서에는 총 4편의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이게 세 번째 노래인데요. 전부 다 다루고 싶지만 성탄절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중요한 말씀 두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내용을 읽어보면 정말로 예수님의 공생애와 고난을 정확하게 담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로마 법정, 빌라도의 법정에서 군인들의 채찍을 맞으시고 또 조롱을 당하고 뺨을 맞고 또 침뱉음을 당하셨는데, 그 순간 무려 지금 이 이사야서가 쓰여진 이후 700년 뒤에 일어날 일을 마치 목도하듯이 예언한 글이기 때문에 그렇다. 정확하게 예언한 말씀으로 여겨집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의 오심을 예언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말씀이라고 생각하면서 놓치는 부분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게 뭐냐? 이 말씀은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다. 예수님이 어떤 고난을 당하고 예수님이 어떻게 그 상황에서 대처하시는지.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매칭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이제 우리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이 고난받는 종이 누구인가를 찾는 데에 급급하다가 뭔가를 놓친 거예요. 그게 뭐냐? 우리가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란 사실을 문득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진짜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맞아. 이렇게 하면 그냥 아, 그러면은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구나 라고 연결이 돼야 돼요. 바로. 왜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고 그분이 걸어가신 발자국을 따라서 그 구원의 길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은요, 우리가 걸어야 할 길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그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을 따라오라 하시기 위함이니, 이 말씀들, 우리가 고난의 종에 대한 말씀들을 읽을 때 우리가 염두에 둬야 할 게 뭐냐? 고난의 종이 누구인가? 이건 이미 우리 다 알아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런데 고난의 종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에 관심을 갖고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걸어갈, 우리가 살아내야 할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함께 찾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말씀을 통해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말씀. 자, 시작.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고난의 종, 그는 어떤 사람인가? 학자의 혀, 학자의 귀를 가진 사람. 고난의 종은 학자의 혀를 가지고 곤고한 자를 말로 돕는 자고 학자의 귀를 가지고 아침마다 가르쳐주신 말씀을 깨닫는 자다. 이게 고난의 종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학자의 혀, 학자의 귀, 멋진 표현이죠. 영어로 하면 the tongue of scholar, the ear of scholar. 예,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말씀을 가지고 제 아들이 학자의 혀를 갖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저는 그 기도에 완전 동의합니다. 저도 제 아들들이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를 가졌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다 보면 학자처럼 말하고 학자처럼 듣는 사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멋지게 말하고 정확하게 알아듣는 사람 정도의 해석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여기 학자로 번역된 이 단어를 다른 성경들은 다르게 번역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학자로 번역된 이 단어가 리무딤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성경에서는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고요, 오히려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 이게 뭐가 만든 거냐? 영어 성경에는 The tongue of the learned, 그러니까 가르침을 받는 사람으로 나와요. 그런데 우리나라 말에는 학자, 가르치는 자의 혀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스라엘에서 공부한 제 친구 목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유럽에 가 있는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막 따지면서 물었어요. 도대체 이거 뭐냐고. 이걸 굳이 로밍까지 전화를 하면서 나한테 물어봐야 되냐고. 설교해야 된다고 물었습니다. 이 정도의 열정이 있어야죠. 그랬더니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데 뭐냐, 이게요, 히브리어는 형태로 볼 때, 그러니까 문법의 형태로 볼 때 이거는 가르치는 사람이 맞대요. 그런데 놀랍게도 고대 히브리어로 쓰여진 구약 성경 안에서는 네 번이 사용되는데 모두가 다 형태와 상관없이 예외적으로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해석이 가능은 하지만 성경의 용례로 볼 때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더 가깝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실제로 다른 영어 성경을 다 찾아보면 다 가르침을 받는 사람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어떤 사람인가? 배우는 사람입니다. 공부하는 사람. 성경에 종이라고 하는 단어는 에베드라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굳이 좀 근사하게 말을 하라 그러면 에베드, 우린 다 에베드니까, 하나님의 종이니까요. 에베드는 모두 리무딤이어야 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사람. 자, 우리가 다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가르침을 받는 목적이 무엇인지도 항상 알아야 됩니다. 지식을 넓히기 위함인가? 아니요. 오늘 말씀에 정확하게 되어 있어요. 4절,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알려주셔서 내가 가르침을 받은 자의 입을 가지고 겸손히 사람들을 일깨우게 하셨다. 곤고한 자를 위로해주고 연약한 자를 깨우쳐주는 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고난받는 종 에베드가 리무딤으로서 해야 할 일은 뭐냐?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사랑으로 연약한 이들을 돕기 위함이라는 사실, 여러분 우리 절대로 잊지 맙시다. 하나님께서요, 많은 선지자들을 부르실 때마다 항상 똑같이 하시던 말씀이라는 걸 성경 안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실 때요, 에스겔 3장 17절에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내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해서 그들을 깨우치라 합니다.
리무딤입니다. 바울에게도 여러분 똑같이 하셨습니다. 바울을 부르시던 하나님께서도요, 똑같은 마음을 주셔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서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을 거다. 여러분, 성도는요, 다시 말하면 듣고 말하는 사람, 듣고 깨달아 말로 깨우치는 사람이 성도이고 고난받는 종이다. 실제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하셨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가 가야 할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듣고 깨달아 말로 깨우치는 사람. 마태복음 10장 19절에서 20절. 지난 토요일, 어제 우리 손으로 묵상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던지요. 설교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왜? 아버지께서 알려주시니까. 그때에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실 거니까 말하는 일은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아버지의 성령이시라. 우리가 어떤 자라는 겁니까? 리무딤이다 이겁니다. 듣고 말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학자의 혀라고 하는 건 달변가의 입을 주십시오, 멋지게 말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가르침을 받는 하나님께 겸손한 그 말을 주십시오. 감정에 휘둘려서 감정이 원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이 말씀하시는 것을 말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떻게 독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듣는 자가, 듣는 자의 혀를 가진 자가 어떻게 교만하게 말할 수 있겠어요? 배우는 자의 혀는요, 겸손합니다. 내가 뭔가 안답시고 가르치려는 자의 혀는 교만할 수 있지만 주님께 배우고 주님의 주신 마음으로 말하는 것이니 그건 내게 아니잖아요. 그 마음으로 말하면 겸손하게 말하지 않겠어요? 또 그 말을 하는 게 나도 온전치 못하니까 같이 힘쓰자고, 함께 기도하자고 서로 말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와 같이 가자고, 나와 같이 멍에를 매자고 하시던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를 일구고 세워가고 있다면 우리가 서로에게 할 말은 한 수 가르쳐주는 훈계나 뭐 빡지름이 아니라 같이 가자고 손잡고 이렇게 해주는 것 아니겠나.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저는 성도는 항상 배우는 사람이어야 되고 공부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침마다 깨우쳐 주신다. 아침마다 공부하는 사람이고요. 이게 뭐 아침마다라는 게 꼭 물리적인 아침만 얘기하겠습니까? 항상 공부하는 사람, 말씀을 묵상하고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 사람이어야 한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지성이 잠들지 않게 하는 사람이어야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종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 듭니다. 공부해야 겸손해지고요. 겸손해야 연약한 자를 위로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도울 수 있다 생각합니다. 저는 목사로 지금 안수 받은 지 2006년에 안수를 받았으니까요. 올해로 몇 년째인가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신학교에 들어온 지는 꼭 30년이 됐습니다. 솔직히 신학교에 처음에 입학할 때 저는 목사로 산다는 게 뭔지를 모르고 들어왔습니다. 아버지께서 권하셔서 들어갔으니까요. 우리 네 가족이 다 동문이 되자 그러셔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형, 저 다 감리교 신학대학교 동문인 거 아시죠? 목사로 산다는 게 뭔지 잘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30년쯤 지나고 나니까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평생 공부하면서 사는 일입니다. 그러고 보니 저희 아버지 지금 80세신데요. 아직도 집에 가면 항상 책상 앞에서 뭘 적고 계세요. 뭘 읽고 계시고. 저는 제가 만약에 이 사실을 20살에 알았더라면, 뭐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다. <laughs> 뭐가 달라졌겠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목사가 됐겠지. 근데 저 기본적으로 저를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아, 저 사람 공부하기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 아실 거예요. 저는 공부하기가 너무 싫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들이 저를 뽀로로라고 부릅니다. 노는 게 제일 좋아. 그래서 공부하기가 너무 힘든 사람인데, 그런데 목회자로 살려고 하니까 공부를 놓을 순 없어가지고 방법을 찾은 겁니다. 저도 어떻게든 이게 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겠어서 제가 찾은 방법은 뭐냐? 안 할 순 없으니 공부를 안 하고는 못 배기는 장치를 몇 가지 마련해 놨습니다. 평생 공부해야 하기 때문에 제 친구, 아까 전화했던 유럽에 가 있다는 제 그 친구, 한국에 사는 친구인데 잠깐 유럽 갔다 온 거예요. 그 친구와 비블리아라고 하는 방송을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그 친구 만나서 구약성경 공부합니다.
미국에 살고 또 한국에 있는 제가 아주 존경하고 지적으로 훌륭한 후배들에게 매주 독서 모임을 갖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한 권씩 책 읽고 같이 2시간 동안 늦은 밤 시간이지만 같이 꼭 얘기를 나누고 한 주를 시작합니다. 배우려고 하는 겁니다. 몸부림치는 거죠. 배우려고 할수록 겸손해지고 배우려고 할수록 더 배울 게 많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것 아니겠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19세기에 슐라이어 마허라고 하는 아주 저명한 신학자가 한 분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겸손하셨어요. 신학계의 한 획을 그으신 분인데 이분은 참 겸손하셔서 자기 집에다가 문패를 붙일 때 이렇게 붙였습니다. 대부분 모든 대학 교수들은 뭐라고 붙이냐? Professor Doctor Theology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교수, 박사, 신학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 신학 박사 교수다 나. Professor Doctor Theology 슐라이어마허 이렇게 해가지고 딱 근사하게 문패를 붙이는데 이분의 문패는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유명한 일화가 된 건데요. 이분은 앞에 Professor Doctor라고 쓰지 않고요. 뭐라고 적었냐? Study dot Theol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게 뭔 뜻이냐? 신학생 슐라이어마허 이렇게 한 겁니다. Student of Theology. 나는 평생 공부하는 학생입니다 라고 적어놓은 거죠. 슐라이어마허가 공부해야 한다면 저는 바랄 것도 없다 이런 생각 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고 예수님을 더 닮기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사명이고 주님 만날 때까지 감당해야 될 과제라고 여기는 사람들이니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뭐겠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얼마나 열심히 우리 공부합니까? 최근에 프로그램이 얼마나 빨리 발달하는지요. 챗GPT 다루는 법도 배워야 되죠. 제가 사용하는 어도비라는 프로그램이 얼마나 업데이트가 막 빨리 되는지 그거 막 따라가는데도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배우는 일에 얼마나 열심히 필요하겠습니까? 그분을 찾으려 하는 우리의 태도가 세상을 메이크업해가는 우리의 노력과 열심보다 더 앞설 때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가 드러나는 것 아니겠나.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배우는 일이 결코 쉬울 리 없고 게을리해서는 안 되고 적당히 해서 될 일도 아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참으로 알기 원한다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리브딤, 배우는 자의 혀와 귀를 갖기 원한다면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공부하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리브딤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다짐합니다. 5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내 귀를 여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셨으니 저는 거역하지도 물러서지도 않겠습니다. 고난 앞에서 고난 중에도 성실히 이 길을 제가 걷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거예요. 들려주시니까. 6절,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 맡기고 수염 뽑는 자들에게 뺨 맡기고, 때리는 자에게는 등을, 수염을 뽑는 자에게는 뺨을, 침 뱉는 자 앞에서는 얼굴을 제가 가리지 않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생명의 길을 내가 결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합니다. 이 리브딤이요, 하나님께 듣는 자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7절부터 나옵니다. 왜냐하면 7절, 주께서 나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시는 줄 제가 알기 때문이고 주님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저를 붙잡아 주시니 저도 놓지 않겠습니다. 8절, 주께서 이런 나를 듣고 들은 바를 깨달아 겸손히 말하며 곤고한 자를 위로하려 힘쓰는 나를 그 길이 옳다고 의롭다고 하시니 누가 나와 겨룰 수 있습니까? 로마서 8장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주께서 도우시니 마침내 그날에 9절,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진 리브딤은 고난을 이겨내고 견뎌냅니다. 고난 앞에서 싫은 소리를 듣고 억울한 이야기를 들어도 묵묵히 잠잠히 이겨냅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싫은 소리 들었다고 버럭 소리 지르고 억울한 이야기 들었다고 당장 해명하려고 얼굴 붉히는 건 겸손한 리브딤의 모습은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정말로 이 예언대로 빌라도의 법정에서 고난의 잔을 묵묵히 받으셨습니다. 침뱉음을 당하셔도 아무 말도 안 하셨습니다. 왜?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연약한 자의 곤고함을 위로하고 그들을 인도하는 길이라고, 그들을 구원하는 길이라고 맡겨주셨기 때문에 이 믿음이 있으니 묵묵히 이겨내실 수 있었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의롭다 하심을 알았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힘쓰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을 잡고 바른 길, 생명의 길 걸어가려 할 때 우리 주님은 결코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신 분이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려는 우리의 선한 싸움, 그 노력을 아주 기뻐하시고 마침내 그날에 잘했다고 등 두들겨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해 주실 분이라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이 시기에 다시 오실 주님 기다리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 아름다운 리브딤, 듣고 배우는 자의 아름다운 경주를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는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공부하기를 쉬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 위해서 날마다 찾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찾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같이 이 찬양 불렀으면 좋겠는데요. 주님, 저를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이 충분하다고 노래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의 인생을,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주의 은혜로, 주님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자, 주께 듣고 주께 배우고 주께서 말씀하시고 주께서 붙드시는 일을 감당하는 자. 우리 주님이 그 길을 걸어가실 수 있었던 건 우리 주님 안에 아버지로 가득하셨기 때문이다. 그가 참 리브딤이었기 때문이다. 저는 믿습니다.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주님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바라는 이 시대의 겸손한 배우는 자, 하나님으로 채우기를 소망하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